네, 교직원경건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티를 빼리라. 아멘. 오늘 제목은 본문 말씀처럼 티끌과 대들보 그렇게 지었습니다. 어, 세상에서 제일 쉬운 일을 남 얘기하는 거래요. 그리고 제일 어려운 일은 자신을 아는 거라고 합니다. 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산에 오르셔서 하신 말씀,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 산에서 하신 귀한 말씀, 그래서 산상보훈이라 하는데, 어, 여기에 나오는 말씀 중인데요. 어, 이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 보면 사람은 본능적으로 자기에게는 한도 없이 관대하고 또 남에 대해서는 아주 냉정한 인간의 그 본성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극단적인 예로, 재밌는 비유로, 어, 살아, 상대방 눈 속에 티끌이 있다고 그렇게 지적하는데 내 눈 속에 먼지 들어있네 라고 하는데 정작 자기 눈에는 들보, 들보가 뭐죠? 큰 들보가 대들보 아닙니까? 뭐 나무 기둥이 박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눈에는 나무 기둥이 박혀서 심각하게 아프고 피가 나는데 이거는 아랑곳하지 않고 형제의 눈 속에 먼지 들어갔다고 지적하는, 남한테 어떤 비나, 비판을 넘어서 비난하기를 서슴지 않는 어떤 인생의 약함과 악함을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근데 신기한 게 유독 다른 사람에 대해서 비난하고 이런 인간의 어떤 악한 본능에서 예외가 하나 있죠. 부모가 자식을 대할 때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대할 때. 그 이유는 바로 뭐 당연하죠. 사랑 때문입니다. 사랑하면 절대 객관적이 될 수가 없어요. 어, 지극히 주관적이고 편파적 됩니다. 세상 모든 사람이 그 자식 잘못했다고 말하는데 부모는 거기서 냉철하게 너 잘못이야 이러지 않고 그래도 자식 편들어 주려고 합니다. 이해하려고 그러고 다른 사람에게 뭐 쉽게 말하면 같이, 예. 내 자녀가 혼자 한 게 아니라 그래도 얘도 좋아하는데 나쁜 친구 때문에 그렇다 뭐 이런 식으로 어떻게든 그 자식의 잘못을 희석시키려고 애를 쓰는 본능적인 움직임을 가지게 되죠. 심지어 어릴 때 자녀가 아프면 부모들 흔히 하는 말이 어, 내가 아프다 그런 말이에요. 저도 경험상 보면 아버지의 부성애보다 어머니 모성애가 더 진한 것 같습니다. 뭐 인정합니다. <laughs> 어, 자식이 아프면 아버지로서 마음이 짠하죠. 근데 어머니는 좀 다른 것 같아요. 마음이 짠한 게 아니라 진짜, 어, 대신 아프고 할 수만 있다면 대신 덮어쓰고 그게 안 되니까 같이 아픈 그런까지 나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남의 고통을 함께 하는 것, 고통이 passion, P A S S I O N, passion, 그리고 함께 하는 게, 어, 접두어로 큼이죠. C O M. 그래서 함께 아파하는 것, 이웃의 아픔에 대해서 함께 고통스러워하고 아픔을 함께 공유하는 것에 대해서 compassion, 어, 동정심, 측은히 여김, 사랑함 이렇게 번역하잖아요.
요즘 보면 우리 주변에 예전에 비해서 경제적으로 어떤 생존이 달린 어떤 빈궁함은 잘 찾아보기 쉽지 않습니다. 물론 없지는 않지만 예전에는 전반적으로 다 못 살았지만 지금은 어 뭐 생존이 걸린 위험은 잘 없어요. 대신에 어떤 상대적인 박탈감이 심하죠. 어 그리고 어떤 정서적인 어떤 빈곤함, 어떤 또 사랑에 대한 빈곤함은 많은 것 같습니다. 잘 살고 풍요해지고 넉넉하지만 마음이 더 퍽퍽해져 가지고 어쩌면 부모에게 태어나서 성장 과정에서 당연하게 받아야 될 어떤 정서적인 안정감들, 여기에서 어, 함량 미달이 되니까 크면서 자꾸 엉뚱한 데서 사랑을 찾고 관심을 받으려고 하고 거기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그런 어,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는 게 이 시대의 아픔이죠. 그러니까 저는 이런 아이들을 어, 사랑고프다, 배고픈 아이가 아니라 사랑고프다라고 표현하고 싶은데요. 음, 그런 아이들이 점점 넘쳐나고 있습니다. 멀쩡한데 조금만 툭 건드리면 막 마음에 터지는 아이가 많습니다. 아무쪼록 이번 한 주간 지나면서 내 주변에 많은 사람들에게 여전히 사랑고픈 아이가 많을 겁니다. 다가가서 어, 비판은 우리가 굳이 연습하지 않고 훈련하지 않아도 잘합니다. 그러니까 비판보다 어, 애써서 칭찬과 격려, 응원, 그렇게 그런 쪽에 능한 사람이 되면 좋겠습니다. 내 눈 속, 형제 눈 속에 있는 티끌을 보기보다 먼저 내 눈에 들보가 없는지, 더 나아가서 내 눈에 어, 티끌 없는지 그걸 확인한 다음에 형제의 눈 속에 있는 들보든 티끌이든을 말할 수 있고 같이 공감할 수 있고 아파할 수 있으면 그 사람도 마음 상하지 않고 같이 음, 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마음으로 이번 한 주간 열심히 잘 살 수 있기를 바라고, 특별히 이제 이번 주간에는 어, 수능이라는 또 거대한 넘기 힘든 산이 하나 버티고 있죠. 아무쪼록 모든 고삼들 또 재수하시는 분들에게 힘내어서 성실하게 한 걸음 한 걸음 이 산을 잘 올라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